동기는 요즘 다들 애완견 많이 키우시잖아요. 저도 키우고 있습니다. 열여섯 살 짱구인데요. 열여섯 살이에요. 그래서 눈도 지금 잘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려요. 그래서 제가 짱구한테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들도 아무래도 좀 많다 보니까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면 유기견을 데리고 가서 다시 또 파양을 하는 네, 그런 불상사는 네, 없을, 최대한 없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거의 안 보죠?
그러네요.
아예 냄새도 안 맡고.
냄새도 안 맡고.
네, 이렇게 교육을 하면은, 그러니까 교육을 하면 마킹을 잘 안 해요. 왜냐면 애초에 집, 집중을 계속 하고 있고 이렇게 보면, 그럼 자, 이 화장실 뭐 땀을 안 흘리고 먹지를 않네.
음. 음.
그리고 clicker는 어떻게 가르치시냐면 앉아 하고 이렇게, 이거 아시죠? 그 다음에 엎드려도 잘하면 자, 엎드려 하고 이렇게
네.
오.
주고 기다려. 그 다음에 굴러 가르치면 자, 굴러
어유,
오, 아유, 이뻐라.
하고, 그 다음에 집에서 또 가르쳐드려야 될 건 자, 여기 손, 그렇지, 여기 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유.
clicker는 돌아, 돌아도 간단해요. 돌아도 이렇게 먹을 거 있으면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돌아, 자, 돌아, 이렇게 돌아 하시면 돼요. 볼 수 있어요 하고 물어봐요.
음.
그러니까 체크를 못 하니까 케이지에 넣어놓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직장인 분들이나, 근데 대다수의 일반인들은 솔직히 보기 어렵죠. 여러 가지 일주일에.
근데 이게 집에 거의 일반적으로 가정집에는 케이지가 없잖아요.
네네. 저는 사게끔 해요.
아, 구매를 해서.
네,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갔을 때 당시에는 그러면 실제적으로 케이지 훈련을 할 수가 없네요. 없을 확률이 높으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미리 인터뷰를 하게끔 지금 시스템을 저희가 해놨어요.
네.
그럼 미리 견적을 알 수 있으면 백만 원 정도니까.
그렇죠.
음.
그리고
유기견 입양하면 이십만 원 지원돼요,
예, 동물병원비, 그죠? 병원비.
맞아요.
네.
매달.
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를 통해서 또 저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제가 전혀 예측하지 못했었던 부분, 잘 알지 못했었던 부분에 대해 가지고 새롭게 또다시 배우고 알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전문 훈련사가 아닌 시민 유기견 훈련사이기 때문에 어, 제가 그 점에서 처음부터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접근을 하다 보면 함께 유기견을 입양하신 그 반려가족과 함께 제가 같이 배워나가고 성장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목줄을 하셨는데 잘 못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좀 도와드려야 되는데, 자,
어, 턱에 걸렸어.
미안해.
잡으실까요?
일단 그냥 할게요. 너무 싫어하니까. 자, 간식을 일단 줘볼 거예요. 그랬을 때 이거를 잡고 살짝만 당길게요.
네.
이렇게 당기면 어때요? 얘가 싫어하겠죠?
오죠.
그랬을 때 항상 잡고서 이건 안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그냥 못 가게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안 먹겠죠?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안 되면 산책 가야 돼요. 그냥 어 견주님 산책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 친아가 간식도 안 먹고 하기 때문에 봐봐요. 갔을 때 과연 얘가 좋아할까 싫어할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견주분은 그냥 계세고 제가 혼자 갔다 올게요. 이렇게 짖거나 안 싸나웠을 때는 그냥 가, 데리고 가요.
아. 도살장에 끌려가는.
한, 한 오 분 정도 산책을 좀 하겠죠? 하면은 얘가 좀 나아져요.
아.
처음보다. 그랬을 때 가서 좀 만져보고 살짝, 살짝 했어요.
아, 물었어요?
살짝 되려고 했는데 일단 이게 지금 보면 자, 어때요?
아.
이게 잘 안 되면 어때요?
어.
못해. 괜히 공을 안 갖고 와요.
어, 가져오게 이제 하는 교육을 해야겠죠.
아.
오!
우리 개들은 통 관심이 없어요. 던져줘도.
이제 그러면은 아, 가져오게 하는 거 봐봐요. 이렇게 자, 가져와 하고 던져주잖아요. 오면 일단은 봐봐요. 왔어요. 그럼 물물 교환.
아,
물물 교환.
아.
자, 물물 교환.
<laughs> 물물 교환.
이렇게 이렇게 주고 내가 가져갈게 하고 자, 이렇게 돼야 돼.
물물 교환을 해야 되는구나. 어쩐지. 아, 어, 어쩐지 뺏으면은 근데 주질 않아.
대다수의 그쵸? 이렇게 어,
근데 가져와야 물물 교환을 해주지.
뭐 저희가 대전시청에서 처음 하는 교육이에요. 근데 이제 이 교육을 함으로써 유기견 뭐 문화나 유기견을 분양받으신 분들한테 우리 유기견 봉사자 분들께서 많은 도움을 다른 분께 주시고자 저희가 어, 교육을 시작하게 됐고요. 이 교육을 받으신 봉사자분들이 여러분이 이제 그 유기견 아이들한테는 제이의 인생을 살게 해주는 계기가 되었으면 해서.
다른 문제가 있는 경우에 이렇게 바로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평소에 관련 어, 서적이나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평소에 좀 동물보호센터 이런 데 유기견 관련된 이런 시설에도 관심이 많아가지고 앞으로 동물보호소에서 뭐 진행하는 유기견 봉사활동에도 꾸준히 참가하고 싶습니다. 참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지원한 이유는 안타까움 때문이죠. 자연 수명이 남아있는 건강한 개들이 어, 돌봐줄 사람이 없어서 어, 인위적으로 어, 생명을 빼앗긴다면 너무 가슴 아픈 일이니까.
과의 친목보다도 견주님과의 친목이 좀 우선시 되는, 우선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단은 우리가 그 강아지를 잘 아는 게 아니니까 그 보호자님한테서 이제 얘기를 듣고 우리가 판단을 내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분하고 원활하게 일단 소통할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가면은 굉장히 처음에는 어색했어요. 어색했는데 얘기하다 이제 강아지 대해서 얘기하다 보면 좀 나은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어려웠던 주제가 배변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근데 그게 제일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데 그게 제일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차라리 분리 불안이나 뭐 짖는 거나 그런 거는 좀 쉽게 할 수 있는데 배변 훈련은 이제 항상 그, 그 선생님이 이제 그 방에다가 이렇게 깔아놓고 하라고 하셨잖아요. 근데 그것도 오래 걸리고 그걸 또 견주분들이 못 기다리세요. 잘 못 기다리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티비에서 강형욱 훈련사나 세상에 나, 아, 그, 그 세나개 같은 거 있잖아요. 거기서 행동 교정하는 사람들이 오면 그게 한 화에 이제 문제 아 시작, 그 행동 교정 끝나고 그게 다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런 걸 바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게 가능한 게 아니고 사실 티비도 그게 편집을 한 거고 우리는 그분들보다 전문성이 없으니까 좀 더 기다려야 되는 건데 그거를 일단 이해를 하지 못하시고 그래서 그거에 조금 실망을 하셔서 중단하시는 경우도 많, 많더라고요. 그거를 좀 조금 사실 처음에는 어이가 없었는데 네, 그거를 어, 염두에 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생각보다 견주분들이 개에 대한 지식이 없으세요. 정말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이거는 너무 기본적인 건데 발톱 깎는 거 그거 인터넷에 찾아보면 알 텐데 백, 백신 이거 예방접종 맞는 것도 다 동물병원 가면 알려주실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아냐고 여쭤보면 모르세요. 그래서 어, 아예 그걸 듣도 보도 못한 경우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단 안, 아시는지 확인을 해주시는 게 먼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 프로그램이 참 좋은 것 같은데 이제 개들한테는 투표권이 없는데 이렇게 <laughs> 대전시청 쪽에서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된 게 좀 궁금한.
그 대전시에 그 유기견이 매년 한 오천 두 정도 항상 발생을 한다고 해요. 근데 지금 대전시 그 동물 반려동물과 관할에 가서 하고 있는 그 동물보호센터에서는 그 수용할 수 있는 그 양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입양을 해가지 않으면 이제 안락사를 시키고 이런 문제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좀 유기견을 입양을 좀 장려를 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또 한 가지 부분은 유기동물을 입양을 했는데 그걸 또 잘 키우지 못해서 재유기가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더 문제기도 한데, 이제 다른 시나 좀 잘 되어 있는 시 같은 경우는 강아지를 이제 유기동물을 입양을 할 때 이제 교육이 한 이, 삼 회 정도 필수적으로 이제 교육을 받아야 이제 유기견을 입양할 수 있는 자격이 부- 주어지는데, 이제 우리 대전시 같은 경우는 아직 좀 제도적으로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동물에 관한 제도가 많이 부족한 부분이 많아서 그런 교육이나 이런 쪽에 예산이나 이런 부분이 부족하다고 해요.
아. 음.
그래서 이제 자원 그런 대비책으로.